예, 성원보고에 앞서 저는 오늘 주식회사 한강폴 서비스 제15기 정기주주총회 진행을 맡게 된 본부이사 공사공 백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바쁘신 와중에도 제15기 정기주주총회에 참석해 주신 주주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제7기 이창희 대표이사님 이하 임원들이 2년여 동안 각고의 노력하에 얻은 결실을 보고하고 또한 제8기 임원 선출을 하는 우리 한강폴의 최대의 행사인 만큼 축제의 장이 펼쳐지기를 바라마지 않겠습니다. 먼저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성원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주총회 열린 이 장소는 아시다시피 성스러운 결혼식이 열리는 예식장입니다. 따라서 흡연이나 음주로 인해 질서가 무너지고 불미스러운 일은 좀 자제하시어 우리 한강폴의 이미지가 실추되는 일이 없기를 바라며 질서 정연 모습으로 우리 한강폴의 위상을 높여주실 것을 당부에 마지 않겠습니다. 그럼 총 주주회원수 300명 중 225명이 참석하시어 정족수를 충족하였으므로 성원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보고드린 대로 정관 20조 1항에 의거 오늘 주주총회의 의장이신 이창희 대표이사님부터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총 주주회원 300명 중 225명이 참석하였으므로 제2014년도 정기 주주총회를 개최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주주님들 일어서시어 단상 앞에 있는 태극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 국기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전주에 맞춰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끝으로 사훈 제창을 크게 합창을 하고 끝을 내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면 주주님께서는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십시오.
친절하고 편안하며 안전하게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대표이사님으로부터 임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들 하십니까? 그 뒤에 서 계시는 주주님들께서는 좀 앞으로 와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장내가 많이 혼란하니까 진행하기가 매우 어려우니까 뒤에 서 계시는 주주분들께서는 앞으로 오셔서 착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직 임원분들은 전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자, 주주님들을 향해서 우측으로 가조, 나조, 다조. 나조, 나조 주주님들이 그 중앙에 서주세요. 네, 나조 쪽. 나조는 중앙에 서주시고, 감사님은 맨 우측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우측, 우측, 저쪽에. 이쪽으로 더 오세요, 백부장님. 정찬용 이사님, 공공 이사님. 우리 공사공 이사님, 저기 마이크, 무선 마이크 좀 이쪽으로 갖고 오시죠. 네. 일단 전체적으로 차렷하고 그 주주님들한테 인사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예. 속된 말로 우리 7기 집행부가 쎄 빠지게 고생 좀 했습니다. 우리 맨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기에 맨 좌측에 계신 동열 감사님 인사드리시고, 우리 주주총회가 마지막이니까 인사 말씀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로 가세요. 중앙으로 가서 하세요. 어차피.
주주 여러분 고맙습니다. 정말 2년 동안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성원에 정말 제가 열심히 했었던 주주 여러분들의 힘에 힘입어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가조 관리이사신 요한호 백부장님이십니다.
2년 동안 주주 여러분께서 성원해 주셔서 임기를 무난히 마칠 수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아니요. 그 040 이사님. 그 본부이사 역할을 하셨고 지도이사 역할까지 분담을 하셔서 두 가지 역할을 아주 충실하게 잘하셨습니다. 040 백순기 지도이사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는 방금 대표이사님께서 소개한 바와 같이 본부이사 공사공 백승기입니다. 참으로 반갑습니다. 세월은 정말 전기속과 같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벌써 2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우리 존경하는 주주님들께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아낌없이 격려와 또한 찬사로 저에게 임기를 무난하게 마칠 수 있도록 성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리 존경하는 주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음 저는 임기 동안 소신껏 업무를 수행해왔으나 돌이켜보면 우리 미진한 부분도 참 많고 아쉬움도 많이 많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맡았던 모든 업무를 후보자에게 인계하고 건강과 수양과 여러분과 함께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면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격려와 봉사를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나조 관리이사님을 맡고 계신 이건식 2대 부장님이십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제가 7기 임원이 돼가지고 나조 관리사 부장직을 수행할 수 있을까 했었는데 어느덧 세월이 2년이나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주주님 및 우리 회원님들이 우무로 양으로 이렇게 많이들 도와주셔서 무난하게 잘 했습니다. 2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이 슬펐던 일도 있을 테고 또 좋았던 일 그리고 또 안 좋았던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무쪼록 그거를 2년을 우리 회원님들, 주주님들이 이렇게 도와주셔서 아무 무탈 없이 잘 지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주주님들 건강하시고 가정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지도이사, 나조 지도이사 역할을 하셨고 본부 신입 회원들 교육을 담당하고 하셨던 050 김영갑 지도이사님이십니다.
예, 지도이사를 제가 공동지도이사를 하기 앞서서 지도본부 이사가 한번 돼봐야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2년 전에 출마를 했습니다. 그런데 출마를 해서 초심을 잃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해야겠다라고 꾸준히 많은 노력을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부족한 점도 많습니다만 나름대로 끝난 임기까지 며칠 전까지라도 신규 교육을 하고 소신껏 나름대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점도 많은 걸 알고 있습니다. 7기라는 것은 어느 한 사람의 7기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 같이 어우러져서 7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잘해도 7기, 못해도 7기. 잘한 것도 홍보 대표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죽기 살기로 홍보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또 부족한 점도 있습니다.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뒤로 하고 임기가 다 끝났습니다. 그동안 도와주셨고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어여쁘게 봐주신 주주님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2차까지 이제 연임을 하셔서 요번에 그 이사로 출마를 못 하십니다. 그간 4년 동안 여러분을 위해서 참 고생도 많이 하시고 수고도 많이 하시고 그 본부에서는 또 완충작용도 많이 하시고 유연한 운영 철학을 갖고 계신 300 박희성 300 관리 다조 관리사십니다.
네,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4년 동안 정말 너무나 많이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신 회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그 2회 연임을 하셔서 이번 그 이사 선거에 출마를 못 하시죠. 목소리는 굵직굵직해서 거칠으실 것 같은데 마음은 아주 그 순박한 처녀처럼 여리십니다. 060 정창용 이사님이십니다.
예, 4년이라는 세월이 상당히 짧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4년 동안 우리 주주님들의 도움 아래 저 이사직 하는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을 우리 회원님들, 주주님들에게 돌리고 저 7기 임원 마지막으로 회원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그 우리 7기 집행부는 제가 대표가 아니라 그 여러분들 이사님들 한 분 한 분이 다른 어떤 기수의 임원들보다도 열심히 해주셨고 또 그 열정적이 아마 하늘을 찔렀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현재 받아가신 이 배당금이나 그런 것들이 이분들의 노고로 열심히 일했기 때문에 그 좋은 성과가 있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에 또 출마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여러분들 관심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저희 한강콜레의 관제 여직원 또 그 부서가 별도로 또 마련돼서 그 조직 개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아직까지 여직원들에 대해서 소개를 안 해드렸는데 저희 기업이 15년 이상이 오는 동안 연태까지 가지고 있었던 그 실장, 그 이후에 주임 이렇게 있던 여직원들의 직위 자체를 좀 개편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우주 차장님, 유기정 실장님 잠깐 나오십시오. 가운데로 쓰세요. 두 분 다 아직 미혼이세요. 잘 나가는 아드님 있으면 소개해 주셔도 되고요. 여러분 보시기에 우측으로 서 계신 분이 요번에 김우주 차장으로 총무과 차장을 맡았습니다. 그간 저희 한강콜에 장기 복무를 하시면서 아무런 사고도 없이 열심히 일해 주시고 우리 한강콜 살림을 맡아서 하나의 착오도 없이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김우주 차장으로 요번에 승진되셨습니다. 마이크 좀 한번 주시고 우리 주주님들한테 인사 좀 한번 하게 하시죠.
갑자기 너무 자랑스럽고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관제실에서 고등학교 졸업해서 지금 6년 차인가요? 7년 차인가요? 8년 차래요. 졸업을 해서 저희 회사에 새내기로 입사를 한 이후에 얼마나 성실합니까? 그 3교대를 그 야간, 주간 왔다 갔다 하면서 만 7년이 넘고 8년에 다가서는 그런 성실함으로 여태까지 한강콜에 열심히 일했습니다. 요번에 사실은 나이가 좀 어려요. 그런데 실력이나 무엇을 보더라도 승진을 안 시킬 수가 없었기 때문에 관제실 실장으로 승진을 시켰습니다. 유기정 실장님이십니다.
네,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두 분 다 시집갈 나이가 됐어요. 정말 아드님 중에 또는 그 연세 높으신 분, 손주분들 중에서 능력 있는 총각들 있으면 소개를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아들은 능력이 좀 덜 될 것 같아요.